안녕하세요. 오늘은 위험물안전관리자 강습교육 후기입니다. 위험물안전관리자 강습교육은 한국소방안전원에서 신청하며 하루에 8시간씩 3일 교육이며 비용은 12만 원입니다. 위험물안전관리자 강습교육은 수료하게 되면 위험물안전관리자 수첩이 발급되는데 제사류 위험물에 대해서만 선임 자격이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교육 들을 때도 취급소인 주유소를 운영하시거나 주유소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이 교육 받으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코로나 때 교육을 받아 줌을 이용한 비대면 실시간이었는데 이제 코로나 해제되고 무조건 집합교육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교육 방식에 따라 둘 다 장점이 있겠지만 저는 집합교육이 실습도 할 수 있고 교육 효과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교육 구성은 이론 6시간, 실무 6시간, 그리고 평가 12시간입니다. 평가에서 통과하셔야 수첩이 발급되니 교육 시 적극 참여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까지의 재시험 기회를 주시는데 그래도 처음에 통과를 해야 집에도 빨리 가고 기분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평가 과목으로는 서식 작성 실습평가, 위험물제 조소 등 시설점검 실습평가, 비상대응 실습평가, 응급처치 이론 실습평가 이렇게 4과목입니다. 평가를 하기 전에 충분히 시험 문제와 연관돼 강의 및 팁을 설명해주고 진행하시니 큰 무리 없이 통과하실 것 같네요. 안전하고 즐거운 교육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위험.